God gives wings, God gives wings as eagles. God gives wings to fly and strength to rise above. God gives wings, God gives wings as eagles. When my feet begin to stumble and my dreams begin to crumble, I mount up on eagle's wings.
삼십육 편 칠 절 시작. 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뛰어나신지요. 그러므로 사람들의 자녀들이 자기들의 신뢰를 주의 날개들의 그늘 밑에 두나이다. 아멘. 독수리 같으신 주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날개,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서 말씀이 조금 주를 이루게 될 것 같아요. 아, 자, 우리 여기 주의 날개 그늘 밑에 두나이다. 자기들의 신뢰를 주의 날개들의 그늘 밑에 두나이다 했습니다. 주의 날개라는 표현, 좀 상징적이고 좀 시적인 표현을 지니고 있는데 그것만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있는 시편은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담고 있어요. 자, 성경에는 이 날개들이 좀 언급이 되고 있는데 우리 뭐 보통 천사의 날개 다 아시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 천사들이 이 날개를 가지고 있다는 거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날개 가진 천사들, 그룹, 그리고 스랍이 있어요. 이들은 날개를 가지고 하나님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덮는 역할을 특별히 그룹이 합니다. 또한 그분의 거룩함을 찬양하는 이 찬양을 드리는 모습이 성경의 스랍 천사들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 그룹 천사의 날개는 네 개가 있다 하고요. 또 스랍 천사의 날개는 여섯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우리 에스겔이 그 그룹의 날개를 보았고 이사야가 또한 스랍의 그 날개들을 보았습니다. 자, 특별히 다윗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그 하나님을 호위하는 그룹과 함께 하신다는 거, 어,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이 시편 지금 펼치고 있어서 십팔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또 그분께서 그룹을 타고 나셨으니 참으로 그분께서 바람의 날개들을 타고 나셨도다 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 그룹을 사용하실 때 그의 날개도 사용하신다는 거죠. 네, 자신의 영광과 거룩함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활동하시는 그 활동하는 것을 어, 이 그룹과 그룹의 그 천사를 통해서 표현하셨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또한 이 그룹을 언약궤 위에 모형으로 두도록 모세에게 명령하셨죠. 네, 언약궤 위에 이 피가 뿌려지는 그 짐승의 희생물에 피가 뿌려지는 그 긍휼의 자리가 있는데 거기를 이 두 개의 그룹이 그룹의 그 모형, 그룹 모형이 이렇게 두 날개로 덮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 출애굽기 이런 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또한 나머지 두 날개는 양옆으로 탁 펼쳐서 예, 그 지성소 끝을, 끝과 가운데를 이렇게 어, 덮도록 그렇게 예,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룹들의 이 날개들은 하나님의 영광, 거룩함을 보여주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어, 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스랍은 어, 총 여섯 개의 날개가 있는데 스랍의 날개는 위를 자기 얼굴 두 개, 두 개 위에 있는 그 날개는 자기 얼굴을 덮고 있고 또 가장 밑에 있는 두 날개는 자기 발을 덮고 있고 그 중간에 있는 날개로 이렇게 날아다닌다고 우리 이사야가 증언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스랍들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사야서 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우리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하나가 다른 하나에게 외쳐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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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주여 그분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그 외치는 자의 음성에 문기둥들이 흔들리고 그 집은 연기로 가득 찼더라. 예. 자, 이사야는 이러한 스랍들의 소리를 듣고 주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죠. 그때 내가 이르기를 내게 화가 있도다. 이는 내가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며 부정한 입술을 가진 백성 한가운데 거함으로 내가 망하게 되었기 때문이라. 이는 내 눈이 왕 곧 만군의 주를 뵈었기 때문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스랍들의 그 소리 듣고 스랍들의 모습을 보고 이사야가 예, 자기가 만군의 주를 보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이 스랍들이 하나님의 그 거룩함과 영광을 나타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 놀라운 광경을 그가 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스랍의 날개들을 통해서 자신의 임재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신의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악을 행하는 데 익숙한 존재인 우리 사람, 우리 사람인 그 이사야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정한, 부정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러한 이사야에게 이제 스랍이 다가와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을 전달했던 거예요. 우리 칠 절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그것을 내 입에 대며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네 입술에 닿았으니 네 불법이 제거되었고 네 죄가 깨끗하게 되었느니라 하였더라. 또한 내가 주의 음성을 들었으니 이르시기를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까 하시더라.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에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라. 하였더라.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에서 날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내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드러내 보여주는 상징물이면서 또한 실존하는 매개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되 자신을 믿고 신뢰하는 자들과 함께 일하시는 거예요. 자신 안에서 깨끗한 그릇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죠. 자신과 함께 하나님께서 그 주신 말씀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깨끗한 일꾼들과 함께 일하시는 걸 우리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날개. 날개가 그만큼 힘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 주는 거죠. 특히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언급한 이 주의 날개가 어떻게 성경에서 비유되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줍니까? 자, 바로 이제 우리 출애굽기 말씀 보면 새 중에, 새 중에 하나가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그의 날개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예, 사용하시고 했던 걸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한 것과 또 어떻게 내가 독수리 날개에 너희를 실어 내게로 데려왔는지 너희가 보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독수리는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지 말라고 한 그 부정한 짐승들 중에 하나잖아요. 예, 독수리가 그렇습니다. 수리 종류가 다 그래요. 매든 뭐 황조롱이든. 그런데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독수리를 자신의 모습으로, 내 상징으로 쓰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새끼들을 날개에 실어 지키고 돌보는 그 독수리의 본성, 그 독수리의 본성을 자신의 성품에 빗대어서, 빗대어서 말씀하신 겁니다. 자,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속박을 당했던 이스라엘을 어떻게 했습니까? 단숨에 낚아서, 낚아 채워 건지셨잖아요. 마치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구해내듯이. 또한 그들은 자신의 날개에 실어서, 그들을 자신의 날개에 실어서 약속의 땅으로 옮겨가셨던 겁니다. 이거를 그들이 계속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았을 때, 그 구속받았을 때를 기억하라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지치지 않습니다. 자, 그러시면서 주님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장 오 절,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참으로 내 목소리에 순종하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게 모든 백성보다 뛰어난 특별한 보물이 되리라. 이는 온 땅이 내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자, 이렇게 속박에서 자유롭게 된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순종할 이유가 부족합니까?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자신의 백성들이 자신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고 쉬, 숨어서 쉬도록 활짝 펼쳐놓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분의 날개 아래에서 그들의 영적인 힘을 회복하도록 그들을 도와주시고, 그렇게 회복하는데 나아가서 주님께 순종하면 뭘 어떻게 삼아주신다고요? 특별한 보물로, 특별한 보물로 삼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아버지께 순종하는 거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순종한 거 그거에 대한 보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상. 우리 하나님 얼마나 은혜가 풍성하신 분입니까? 얼마나 인자하신 분입니까? 다윗이 아까 언급한 것처럼 주님의 인자하심, 우리는 계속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날개에 따른 약속을 그 세대에게만 그치지 않으셨어요. 처음 출애굽했던 세대, 그 다음 세대에게도 또다시 약속하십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 제가 먼저 읽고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분께서 그를 사막 땅에서 찾아내시고 또 황폐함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찾아내셨도다. 그분께서 그를 두루 인도하시며 그를 가르치시고 그분께서 그를 자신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 둥지를 휘저으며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고 자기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받으며 자기 날개 위에 그것들을 업는 것 같이 그렇게 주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분과 함께한 이방신이 없도다. 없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독수리같이 그 새끼들을 보호하셨음을, 그 백성들을 보호하셨음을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있던 그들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격려하셨어요. 다시 기억하도록. 기억하고 망각하면 우리는 지치게 됩니다. 그러나 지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독수리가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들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나아가 그들이 낙심하고 시험에 빠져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면 그분의 날개로 업어서 지키실 것에 대한 확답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그 어떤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낙심할 이유와 낙심할 핑계가 없다는 거예요. 전혀 없습니다. 아, 내가 힘들어서 주님과 함께 걸을 수 없어요. 저는 일어날 힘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주님과 좀 떨어져 살래요. 라고 주님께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 그렇게 핑계댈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우리 주님의 그 독수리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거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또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독수리처럼 힘을 회복할 수 있는, 회복할 이유만 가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독수리가 힘차게 날개치며 올라가는 힘을, 이 자신을 하나님은 독수리에 비유하신 것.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독수리의 날개와 같은 그 날개를 주십니다. 영적인 날개를 우리에게 주세요. 언제 어디서든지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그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우리 이사야서 가서 보겠습니다. 사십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영존하시는 하나님 주 곧 땅끝들의 창조주께서는 기진하지도 아니하시고 피곤하지도 아니하시며 그분의 명철은 찾을 길이 없느니라. 그분께서 기진한 자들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또 힘이 없는 자들에게 힘을 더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의 어린아이들 보세요. 뭐 소년, 소녀들. 그들이 <laughs> 얼마나 힘이 센지 그 손에 들어간 물건들이 깨지고 부서지고 <laughs> 아, 이거 누가 부쉈냐 하면 애들이 부순 거예요. <laughs> 보면 어른이 부수진 거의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우리 보시면 부서지는 거는 아이들이 손을 대서 부서집니다. 아, 그들의 손, 고장이 나요. 금방금방 고장이 납니다. 얼마나 그 작은 몸에 비하면 힘이 센지요. 그렇다면 청년들은 또 얼마나 힘이 세겠습니까? 젊은 사람들. 우리 현희 형제 오늘 갔지만, 그래서 그 사람, 우리 청년들 뽑아서 우리 나라 지키게 하잖아요. 밤을 새워 노, 놀고, 예, 놀아도 그 다음날 얼마나 쌩쌩합니다. 이게 우리 젊은 아이들, 어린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힘을 지니는데도 마음이 지치고 낙심하면 어떻게 됩니까? 몸의 모든 기력을 잃고 맙니다. 그리고 피곤이 떠나지 않습니다. 도저히 나는 회복할 힘이 없다고 스스로 느끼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보고 아니 철 조각도 씹어 먹을 만한 그런 힘이 있는 한창 나이, 나이에서 왜 저러고 있냐 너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젊은 사람들이 완전히 쓰러지는 현상, 이거 우리가 사람조차도 잘 이해 못하지만 하나님은 이해하십니다. 너희들 완전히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다. 그리고 이렇게 격려하면서 일으키십니다. 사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심지어 소년들도 기진하고 피곤하며 젊은 사람들도 완전히 쓰러지되 오직 주를 기다리는 자들은 자기 힘을 회복하리니 그들은 독수리같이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요 그들은 달려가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걸어가도 기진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봐도 저 사람은 일어나지 못할 것 같아. 내 스스로가 내가 이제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주를 기다리는 자는 자기 힘을 회복하리니 했어요. 그리고 달려가도 피곤하지 않고 걸어가도 기진하지 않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주를 기다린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주를 기다린다. 네. 기다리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맞습니다. 네, 인내. 그래서 우리 그 신약 성경에 믿음의 행위와 소망의 인내 나오잖아요. 사랑의 수고. 소망이 있는 사람은 인내합니다. 또 믿음이 있어야 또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확신이 있어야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다 뭉치는 거죠. 다 하나가 돼요.
주님, 주님은 나를 분명히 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믿음을, 그 한 가닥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않는 것이 주를 기다린다라는 표현이에요. 나 자신을 절망하게 하고 낙심하게 만드는 이 부정적인 생각이 막 오지만 주님을 향한 생각은 잊지 않는 것, 그걸 의미합니다. 나 자신을 그 생각, 그 부정적인 생각에 맡기지 않고 주님을 향한 생각, 주님이 이 말씀 주신 이 말씀에 대한 생각, 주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 위에 내가 굳게 서는 거예요. 그게 주님을 기다린다라는 말입니다. 주님이 반드시 이 시련 중에도 함께, 함께 하고 계심을 믿는 것, 그게 주님을 기다린다라는 말입니다. 시련 중에 주님의 날개 아래 나를 숨기시는 그 그늘 아래 편안히 인도하신다는 것, 그거를 믿고 거기 숨고자 하는 것, 그게 바로 주님을 기다린다라는 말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믿음대로, 그 소망대로, 그 인내의 결과가 나오죠. 마치 독수리같이 날개치며 올라가는 겁니다. 땅으로 땅으로 꺼지지 않고 이제는 올라가는 거예요. 달려가도 피곤하지 않고 걸어가도 기진하지 않습니다. 걷뒤해도 이제는 튼튼한 거예요. 우리 몸이 튼튼해지듯이 나의 인생의 목표는 나 자신이 아니기 때문임을 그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확신합니다. 나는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임을 확신하고 사는 거죠. 내 것도 아닌 인생에 목숨을 걸지 않기 때문에 이제 무거웠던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내 게 아니에요. 나는 내 게 아니니까. 여러분 이제 새들이 뼈를, 뼈를 보면 뼈가 비어 있다고 하잖아요. 가볍, 몸이 가볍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날개짓 촥 하면 새들이 촥촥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밀도와 압력 차이로 이 제약을 주던 그 새에게 제약을 주던 그 공기들, 그리고 세차게 바라오는, 불어오는 그 강한 바람, 그것을 오히려 밀어내고 이용하면서 날아오를 수 있는 것이 이 새, 새의 그 뼈의 구조와 이 날개 아닙니까? 이 독수리 같은 그 날개 아닙니까? 힘차게 차고 오르는 이 날개와 같은 영적인 날개를 우리 주님께서 주를 자신을 기다리는 자, 자신을 신뢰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반드시 주십니다. 그래서 강한 육신, 또 강한 마귀, 이 강한 이 세상을 오히려 디딤돌 삼아서 발판 삼아서 올라가게 해주실 거예요. 곧 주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믿음이 자라고 성장하는 거죠.
그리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다윗과 같이 편히 쉴 겁니다. 편하게. 시편 삼십육 편 칠 절 다시 읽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뛰어나신지요. 그러므로 사람들의 자녀들이 자기들의 신뢰를 주의 날개들의 그늘 밑에 두나이다. 아멘. 그늘 밑에는 어둠이 있는데 우리 주님의 날개 그늘 밑은 평화밖에 없습니다. 완전한 평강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과거의 성도들, 또 우리 현재 성도들, 미래의 성도들에까지도 똑같은 그 영적인 날개를 주십니다. 우리 계시록 그때 봤는데 계시록 그 대환란 중에 그 성도들에게 뭘 주십니까? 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에 그 여자에게 큰 독수리의 두 날개가 주어졌다 했어요. 이것은 그녀가 광야 곧 그녀의 처소로 날아가서 거기서 그 뱀의 얼굴을 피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동안 양육받으려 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시는 분 아닙니까? 성도에게는 반드시 피할 길을 주세요. 그래서 결코 낙심하면 안 돼요. 주님의 말씀 떠나면 안 됩니다. 주님이 다 마련해 주셨습니다. 영적인 날개, 영적인 주님이 주신 날개, 우리 항상 우리 여기 뒤에 날개 축제 없지만, 사람 몸에는 없지만 <laughs> 천사에게 주신 그 날개보다 훨씬 강력한 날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주님 신뢰합시다. 그러면 그 날개가 나에게 있음을 영적, 영적으로 깨닫게 되고 주님께 감사와 찬양, 그 주신, 그 날개 주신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며 결단하시겠습니다. 다 우리 주님 앞.
When the race still lies before me and the wind is blowing strong, when the witnesses surround me and my strength is almost gone, when the valley plunges deeper and life shatters all my dreams, then I lift my voice to Jesus, and he gives my spirit wings. God gives wings as eagles. God gives wings to fly and strength to rise above. God gives wings as eagles. When my feet begin to stumble and my dreams begin to crumble, I mount up on eagle's wings.
Let us run the race with patience. Let us lay each weight aside, looking only unto Jesus. He will be our faithful guide. He has run the race before us. He has won the victor's crown. And he calls to every Christian, follow me to higher ground. God gives wings, God gives wings as eagles. God gives wings to fly and strength to rise above. God gives wings, God gives wings as eagles. When my feet begin to stumble and my dreams begin to crumble, I mount up on eagles. I mount up on eagles' wings. I mount up on eagles' wings.